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니로 1.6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 2017년형 6만 킬로, 가격은 1890만원입니다. 니로 하이브리드는 전기 그리고 휘발유를 같이 쓰는데 화석연료 자동차와 전기 자동차의 중간 형태로 두 자동차의 장점들을 절충한 차라고 보면 되는데요. 하이브리드의 원리를 쉽게 설명하자면 악셀을 가볍게 밟을 때 그리고 큰 힘이 필요하지 않을 때는 전기 모터로 운행이 되고 급가속 그리고 언덕 등 힘이 필요한 구간에서는 가솔린 엔진을 함께 사용합니다. 아무래도 전기 모터를 사용하다 보니 연비가 일반 차량들보다 훨씬 좋고 니로 하이브리드는 리터당 19.5km로 웬만한 경차보다도 연비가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량은 중고차 구매 시에도 취등록세, 개별 소비세, 교육세 등의 세제 혜택이 있기 때문에 부담을 줄여줄 수 있는 차라고 생각되고요. 그럼 오늘 소개할 니로 하이브리드 중고차의 성능 기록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6년 4월 2017년형이고 주행거리 및 계기 상태도 양호하고 특별 이력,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 그리고 사고 유무를 보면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라는 걸 알 수 있고 세부 상태를 봤을 때도 미세누유조차 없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좋은 상태로 외관만 유지하고 있는 게 아니라 하체도 완벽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2016년식으로 4년 정도 지났지만 신차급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중고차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연비가 좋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이 많은 분들에게 유리한 점이 많은데 예를 들어보면 2.0 소나타 기준으로 연비가 리터당 10에서 11km 정도 되는데요. 요즘 휘발유 값은 1200원 초반으로 5만원을 넣었을 때 약 42리터가 들어갑니다. 그럼 400에서 420km 정도 운행을 할 수 있다는 건데요. 반면 니로 하이브리드는 리터당 19.5km로 소나타에 비해 약 2배 정도 더 많은 거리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걸 다시 4만 킬로를 운행했다고 가정해보면 4만 킬로를 운행할 동안 필요한 기름값은 소나타는 약 500만원, 니로 하이브리드는 250만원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1년에 3만 킬로 이상 운행을 하는 분들이라면 일반 휘발유 중형차보다 1년에 약 200만원에서 250만원 정도 절약을 할 수 있고 3년, 5년 이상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경제적으로 큰 이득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 운행거리가 많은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다음으로 외관 및 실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차량에 적용된 추가 품목부터 설명드리면 snow white pearl 선루프, 전자식 룸미러, 18인치 타이어 알로이 휠, 스마트 내비게이션까지 약 160만원 상당의 추가 품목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추가 품목에 따라서도 중고차의 시세 그리고 가격이 달라지기 때문에 중고차 구입을 할 때는 같은 등급에서도 추가 품목까지 꼼꼼하게 확인을 해야 합니다. 즉 지금 소개하고 있는 니로 하이브리드 중고차는 노블레스 등급에서도 추가 품목이 5개나 포함된 옵션이 좋은 차라고 보면 되겠고요. 노블레스 등급의 기본 품목을 보면 전방 주차 보조 시스템, HID 헤드라이트, 에어로 타입 와이퍼가 있고 휠은 18인치가 끼워져 있습니다. 휠이 크면 뭐가 더 좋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있는데 이쁜 거 말고는 후방에는 LED 타입의 대로등이 있고 후방 감지기 센서 그리고 카메라가 있고요. 니로는 봐도 봐도 질리지 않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닌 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개방감은 확실히 뛰어나고요. 차량 외관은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편입니다. 그리고 엔진룸을 열어보면 엔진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는데요. 이렇게 전기 모터만 돌아가고 있을 때는 주행 시에도 소음이 전혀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도 꽤 많이 남아있고요. 눈에 띄는 휠 기스도 없습니다. 솔직히 내장재 기대는 안 했는데 국산차가 이렇게 좋아졌나 싶을 정도로 고급스러운 느낌이고요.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오고 운전석, 동승석, 열선 시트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 있습니다. 전방 센서는 켜고 끌 수 있는 버튼이 있고 키는 스페어까지 두 개를 보유 중이고요. 썬루프를 열고 시동을 끄면 썬루프가 열렸다고 음성으로 안내해 주는데
썬루프가 열렸습니다.
정말 스마트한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주행 영상을 보면 하체에서 올라오는 잡소리도 전혀 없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엔진 소리가 워낙 작다 보니 타이어 소리가 선명하게 들리는 것 같네요. 그리고 하이브리드라 출발할 때 굼뜨거나 토크가 약할 줄 알았는데 다른 차에 낮다라는 느낌도 전혀 없었고 니로가 왜 하이브리드 차량 중에서 인기가 좋은지 알 수 있었습니다.